안녕하세요. 알리바바 클라우드의 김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알리바바 클라우드의 임종진입니다.
알리바바 클라우드에서는 알리바바 클라우드의 비즈니스와 서비스를 소개해드릴 수 있는 재밌는 컨텐츠를 기획해 보았는데요.
지금까지 들어온 저희 customer 그리고 파트너들한테 들은 질문사항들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해드리는 숏폼 형태의 자연스러운 대담 서비스를 기획을 해봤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제가 기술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먼저 얘기하시죠.
그래서 여기서 제일 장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에스엘에이예요.
음.
에스엘에이가 혹시 뭐의 약자인지 아시나요?
어, 서비스의 안정성과 뭐 가용성에 대한 부분들을 일컫는 얘기 아닐까요?
그렇죠. 네.
<laughs>
하지만 이 저희가 어, 어, 얼마나 그 저희가 가용에 대해서 몇 퍼센트의 가용을 저희가 약속을 하냐예요.
네. 음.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한 달이라는 시간을 쪼개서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라고 제공하면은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만큼의 다운타임만을 저희가 허용을 하고 그 이상을 침범을 하면 저희가 보상을 해드리겠다라고 하는 약속이거든요.
음. 어허. 네네.
이 에스엘에이가 타 벤더에 비해서 약 영 점 구, 그러니까 저희가 이야기하는 뭐 파이브 나인, 뭐 식스 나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나인이 하나가 더 많아요.
음.
거의 열 배 가까운 에스엘에이를 제공하고 있다는 저의 약속이고요.
어.
이건 첫 번째는 이제 안정성 부분이었는데 두 번째는 퍼포먼스입니다.
네네. 음.
이 퍼포먼스는 사실 어, 어디서 테스트를 하냐, 어떤 서비스를 테스트를 하냐에 따라서 되게 다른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개인적으로, 그리고 제가 되게 친한 엔지니어 분들과 함께 이렇게 테스트를 해본 결과 단순히 그 저희의 이씨에스라고 하는 instance를 배포할 때 타 벤더에 비해서 거의 열 배 가까이 빠른 이 instance 배포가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음.
이건 뭐 제 이야기니까 못 믿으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분들도 하는 말씀이 와, instance가 이렇게 빨리 배포되면 컨테이너 왜 써?
음. 음.
라는 말씀을 하실 정도로 굉장히 빠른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제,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음. 저희 알리바바 클라우드 코리아에서 어떤 지금 프로모션이나 할인 같은 걸 제공하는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국내 아이디씨 런칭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있는 거에 맞춰서 저희도 발빠른 프로모션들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대표적으로 지금 당장 시행하고 있는 행사는 십억 원의 가치를 가진 쿠폰을, 어, 저희 신규 고객들 대상으로 최장 육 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저희 알리바바 클라우드에 대한 인지도나 또 아직 교육에 대한 부분들을 필요로 하시는 고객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의 대표적인 총판사죠. 메가존과 함께 저희가 무상 교육 프로그램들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스타트업이라든지 뭐 또 중견기업들 그리고 특정 인더스트리를 위한 여러 가지 프로모션들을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laughs>